안녕하세요. 오흥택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두 번째 스테이지, 인간의 설계도, 여러분들은 무엇인가를 설명하겠습니다. 어떤 지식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것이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지금은 저를 이해하시지 못하시겠지만 곧 아시게 되실 겁니다. 저는 유튜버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더 늦출 수 없습니다. 꼭 필요한 내용만 영상 몇 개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보고 있죠? 내가 듣고 있는데 어떻게 듣고 있나요? 내가 듣고 있나요? 정말 내가 보고 있나요? 당연히 보고 있지. 보이니까 보지. 그렇죠? 여러분 자고 있을 때 소리 듣고 있죠? 계속 듣고 있으니까 큰 소리가 나거나 내 이름이 들리면 잠에서 깨죠. 나는 자고 있는데 누가 듣고 있죠? 요정이 듣고 있다가 날 깨우나요? 내가 듣고 있죠. 듣고 있는 나도 있고 자고 있는 나도 있죠. 내가 아무 생각이 없는데 보고 있죠. 진동의 정보로 센서로 받아서 시뮬레이션 하고 있죠. 자동으로. 지금 세상이 있잖아요. 보고 있습니다. 이 화면. 멍한 나도 있고 이것을 만드는 나도 있죠. 그리고 갑자기 무엇이 나타나면 주목하죠. 내가 계속 이 장면이 똑같은가 보면서 비교를 하고 있었나요? 나는 멍하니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누가 보고 있었나요? 내가. 멍한 내가 있고 이것을 계속 만드는 내가 있고 이것을 계속 보면서 일하고 있는 나도 있죠. 내가 한시도 쉬지 않고 계속 같은가 다른가를 비교해가면서 집중하고 있는 사람은 없죠. 그냥 자동으로 됩니다. 내가 지금 이상한 말을 하고 있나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무엇을 인식한다고 했을 때 이것이 날아와서 보고 판단하고 더 세게 집어 던지는 그것을 말하죠. 물론 나 스스로 탐색해서 보는 것도 인식이죠. 저는 그 수동적인 일부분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계속 자동으로 일어나고 있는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길을 가는데 사람도 많고 차도 쌩쌩 지나가고 나무도 전부 다르고 구름도 다 다르게 생겼죠. 사람, 차, 나무, 구름, 건물, 길 전부 다 다르죠. 모양도 색깔도 속도도 다 다른데 왜 보이지 않죠? 보지도 않는데 왜 편안할까요? 아주 혼란하고 눈동자가 바빠야죠. 우리가 차이를 보고 듣고 느끼는데 색깔이 다르니까 구별하고 인식할 수 있는데 여기와 여기와 여기가 색깔이 다 다르죠. 그런데 안 보인다. 일부러 주목하면 보이는데 보여지지가 않죠. 나무와 구름과 풀들이 각각 생김새가 다 다른데 일일이 전부 보여지지가 않죠. 나무가 다 생긴 게 다른데 안 보인다. 그리고 어떻게 그것들이 같은 것인지 나를 안 잡아먹는 것인지 알죠? 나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보지도 않는데 이상하다. 봤으니까, 알고 있으니까, 계산이 이미 끝났으니까 편안하다. 경험으로 알고 있죠. 그래서 보여지지 않는다. 계산했으니까. 누가 계산했죠? 나는 아무 생각 안 했는데. 이 똑같은 장면을 보고 있다가 뭔가 다를 때 보입니다. 차이를 보죠. 똑같은 것, 이미 알고 있는 익숙한, 나를 잡아먹지 않는 안전한 것을 계속 비교하고 구별해서 제외하고 차이가 큰 것을 내가 보게 됩니다. 생각이 필요 없는 것은 안 보이죠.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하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 내가 있고, 지금 나 표층의식은 보고서를 받을 때 내가 그것을 보죠. 내가 아침에 눈을 떴는데 부팅이 아직 안 됐어요. 멍한데 편안하죠. 왜 편안하죠? 나는 아직 부팅도 안 됐는데 계산이 끝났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머릿속에 있는 모니터를 보고 있는데 내 모니터 뒤에 직원들이 엄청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보다 먼저. 그리고 나는 보고서를 받을 때 보여지고 들림당하고 생각이 나타납니다. 직원들이 필요한 것, 욕구 같은 우선순위까지 전부 계산을 하겠지만 알고 있는 안전한 것을 다 빼고 이상하고 새롭고 골치 아픈 것, 그런 것만 나에게 가져오죠. 그래서 내가 사는 게 피곤해요. 골치 아픈 것만 가져다 주고 책임지라고 하니까.
내가 바지 사장이다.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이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 이 바지 사장만이 내가 아니라 지금 이 작동이 진짜 나라는 것을 눈치채는 것을 견성이라고 하죠. 이게 깨달음의 첫 번째 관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알아서 뭐해? 깨달아서 뭐하지? 종교인지 뇌과학인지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한가한 사람들이나 그런 데 관심이 있지. 그런가요? 졸리면 나를 자게 만들고 배고프면 음식 생각을 띄우고 식당이 보임당하고 먹이를 쫓아가게 만들죠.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지배당하고 있다. 내가 종이다. 우리가 이 기계 속에서 머릿속에 모니터를 보고 있는데 이 기계가 나를 보게 하고 듣게 하고 감정, 욕구, 충동, 느낌, 통증을 내가 받아서 처리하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울고 웃고 화내고 속상해하고 그냥 끌려다니면서 힘들어지게 되죠. 그것들이 이 기계에 주황불, 빨간불이 막 켜지고 사이렌이 울리는 것과 똑같은데 분명 객관적으로는 별일 아닌데도 아무 일 아닌데도 내가 왜 이러는지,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내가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다. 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도 모른다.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고 내가 왜 우울하고 무기력한지, 심심해도 괴롭고 귀찮아도 괴롭고 내 마음을 나도 모릅니다. 내가 나를 모른다. 다리가 아프면 직접 보면 되죠? 그럼 해결됩니다. 걱정이 없어지죠. 그런데 주황불, 빨간불이 왜 켜지는지, 그것이 무엇인지, 왜 그렇게 작동해서 힘들어지게 되는지, 어떻게 해야 해결될지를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시스템을 알기만 해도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 그리고 나를 더 잘 활용하는 방법. 여러분, 이런 것을 상상으로 할 수 있나요? 우리가 무의식이라고 했던 것이 잠재의식이 나보다 더 먼저 작동하는데 앞에서 엄청나게 일을 하고 있어서 내가 쓸 수 있는 성능이 요만합니다. 그래서 내가 머리가 나쁘다. 다 똑같은 진동의 정보로 내가 이런 것을 창조하고 이런 것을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있는데, 엄청나게 빨리 계산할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있는데, 내 상상력은 요만하고 돈 계산도 못해. 내 능력을 돌려줘. 이 무의식을 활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끌어당김 시크릿 같은 것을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도 계속 사용하고 있고 죽을 때까지 써먹어야 하는 이 시스템을 이해해야 합니다. 어떤 지식보다 더 중요하죠. 어려운 말 하나도 없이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학습 방법은 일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나를 알아야 합니다. 나에게서 배워야 합니다. 다음 시간부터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첫째 시간부터 아주 강력한 것을 알려드릴게요. 영상은 처음 순서대로 봐주시고 내 노래가 마음에 드시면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